시간에는 토론토 광림교회 오광룡 목사님 나오셔서 저희를 위해 축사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축하를 드립니다 라고 끝내야 좋을 시간일 것 같아요. 지하에는 <clears throat> 성도님들이 정성으로 준비한 아름다운 식탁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런데 뭐를 축하해야 되는가 하는 것은 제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벧엘교회가 창립 10주년을 맞이합니다. 10년 전에 여러분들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저는 10년 전에 한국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10년 전에 오늘 이 자리의 모습을 예상을 하셨습니까? 아니면 계획을 하셨습니까? 아니면 옆에 계신 분들과 2010년 4월 4일 벧엘교회 창립 10주년 축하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서 만납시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까? 저는 전혀 그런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과 지금 이 자리에 만나서 여러분들의 10주년 기념예배를 축하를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10주년 된 교회의 성장을 함께 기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획한 것도 아니고 서로 약속한 것도 아니고 예상한 것도 아니라면 오늘의 이 모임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하나님의 섭리의 신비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교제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신비, 그것으로 벧엘교회 창립 10주년 예배가 있는 것으로 인해서 축하를 드립니다. 아까 발자취 정성스럽게 준비한 모습을 보니까요, 놀랐습니다. 첫 시작이 어른 9명, 아이들 6명. 맞습니까? 이만하면 기억력이 좋죠? 근데 마지막 사진을 제가 눈여겨보았습니다. 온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찍은 사진입니다. 최근의 사진이겠죠. 와, 놀라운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제가 토론토 광림교회에 와가지고 이제 9년째 들어갑니다.
벧엘교회 창립 10년보다도 1년 모자란 그런 세월을 제가 강림교회에서 보냈어요. 저를 생각해 봤습니다. 강림교회 부임하고 나서 지금까지 9년 동안 넌 뭘 했냐? 별로 달라진 게 없더라고요. 교회 성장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편 저는 저희 강림교회 교우님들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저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그냥 제 설교 듣고 열심히 모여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만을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벧엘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지난 10년 동안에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룬 것이 화면에 그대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축하드립니다. 그 10년 동안에 괄목할 만한 성장의 그 밑바탕에 벧엘교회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있겠습니다마는 그런 그 여러분들 전체를 대표하는 두 분 권사님의 취임을 또한 축하를 드립니다. 말씀을 듣기는 그분들이 교회 창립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섬기면서 봉사하셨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고 온 교회의 인정을 받아서 권사 피택을 받으시고 이제 주를 위해서 새롭게 봉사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으셨습니다. 두 분 권사님에게 또 그런 훌륭한 권사님들을 세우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 주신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담임 목사님 얘기 안 하고 지나갈 수가 없네요. 금방 끝날 것처럼 하다가 얘기가 길어질 것 같은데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년 동안 제가 박헌창 목사님과 교제를 했습니다. 겉볼 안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참 빈틈이 없으시다. 겉을 보면 그래요. 근데 안도 그렇겠죠? 겉볼 안이니까요. 그런 목사님이시기에 오늘에 이르기까지 벧엘교회를 개척하시면서 그 9명의 성도님들, 6명의 어린아이들 시작한 이 교회, 오늘에까지 이루신 데는 박헌창 목사님의 훌륭한 목회와 희생과 섬김이 있으셨고 또 그것을 받쳐주면서 함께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하며 섬겨오신 우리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삶이 있었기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또한 축하를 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10년이 더 지나서 20주년 기념 예배에 더 큰 축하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때는 그때 축사 맡으신 분이 하도록 하고 제 축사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